이거 미싱을 하다가요, 미싱이 좀 뻑뻑해서 기름이 좀 없는 것 같다 할 때는요, 얘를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드시면 뒤에 여기 받침대가 있어요. 이 받침대에다가 미싱을 이렇게 잘 받쳐 놓고요. 속에를 보시면 여기 기름통이 있어요. 그죠? 여기에 기름이 여기까지만 있어도 되는데 여기까지 기름을 넣어라 라고 써 있을 때 기름이 지금 없잖아요. 이럴 때는 미싱기름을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돼요. 미싱기름을 이거 미싱기름을 열고요. 뚜껑을 여시고 여기다가 적정선 표시선까지 기름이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기름은 여기까지 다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부어주시고요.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미싱에 기름이 잘 안 나올 때는 이 속에 보면 여기 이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도라이바로 이렇게 잠가주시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잠근다 그러면 미싱이 기름이 안 나올 것 같잖아요. 이 미싱은 반대예요. 잠그면 기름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기름이 많이 나온다 하면 이걸 풀러요. 이거를 풀르면 거꾸로, 우리가 거꾸로 생각하면 잠그면 많이 나오고 풀으면 조금 나오고, 이걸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기름이 조금 나. 그리고 우리가 커피를 마시거나 물을 마시다 미싱에 모르고 물이 들어갔다 이럴 때는 오일을 전체를 교체해 주시는 게 좋아요. 물이 들어가면은 미싱이 고장날 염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항상 염두에 두세요.